어, 삼 호선, 칠 호선, 그 다음에 이 호선 이렇게 지하철 터널을 일을 해왔습니다. 어, 작업 한 이십 년 정도 한 것 같아요. 이 돌이 조금이라도 게 떨어지던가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예, 점보 드릴이 천공을 한 다음에 우리 저 근로자들이 장약을 해러 들어갑니다. 하약하고 내관하고 같이 맞물려 가지고 요걸 안에 구멍에다가 집어넣어서 모래를 넣고 철저하게 다져 가지고 요것을 터트립니다.
들어가서 작업하실 때 뭐 떨어질 만한 거 있는지 위험 요소 잘 챙기시고, 그다음에 쇼크리트가 잘 발라졌는지 체크 후에 인력, 인력으로다가 구석 정리 후에 안전하게 작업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자, 구호 한번 하고, 자, 준비 들어갑니다. 구호 준비! 자, 구석 정리, 구호!
저는 토목공사를 한 지는 이십이 년째 접어들었고 서울지하철 공사는 약 십오 년을 수행하였습니다. 저희는 지금 터널 굴착이 끝나고 구조물 공사 작업으로 터널 invert 작업과 라이닝 콘크리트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이 공사는 올해 연말까지 마감으로 계획을 하고 있고 수직구 공사가 남아 있습니다. 수직구 육십오 미터 구간, 이 구간을 앞으로 이 년 후 이천이십삼 년까지 마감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
베이스랍니다. 베이스고 우리가 체결을, 체결을 해서 철근을 모든 것을 철근을 다 엮습니다. 엮어가지고 개간 잡아서 모든 곳에서 이제 타설을 시공을 들어갑니다. 그래가지고 이게 완공돼 갖고 되는 지금 과정이 다 이제 다 됐습니다. 이게 다 돼가지고 지금 물청소도 거의 다 이제 끝나가고 공사가 이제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.
현재 주간에는 전체 구간 시운전을 하고 있고 동시에 야간과 주말에는 남아있는 잔여 공정을 진행하면서 불철주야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도시철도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가끔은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 때도 있지만 지금까지 협업하면서 같이 고생한 동료들을 생각하면 이기적인 마음도 좀 추스르게 됩니다. 개통까지는 십 개월 정도 남아있고 남은 공정들이 쉬워 보이지 않지만 지금까지 준비하고 추진한 대로만 하면 우리가 목표한 적기 개통도 이룰 수 있을 거라 좀 생각합니다. 개통 후에 함께 고생하고 노력한 순간들을 되새기고 회상하면서 추억을 나눌 동료분들이 정말 멋지고 감사합니다. 끝까지 함께 노력해서 우리의 목표를 이뤘으면 좋겠습니다.
발파부터 그다음에 이 저기 터널 뚫리기 전까지 진짜 어려운 과정을 거치면서 어, 지하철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
뭐 우스지만은 뭐 여름 되면은 지하는 시원하고요. 겨울 되면 뭐 따뜻하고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 터널 일은 매력이 있습니다.
이번같이 더운 날 없을 겁니다. 이번에 그래갖고 정말 고생들 하고 땀 흘리고 참 이게 고생들 너무 너무 많이 해가지고는 참 내가 뭐 할 말이 없습니다. 할 말이 없고요.
안전하게 완공이 돼서 시민들이 이용하는 모습을 보면 그래도 하길 잘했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우리 애들이 어릴 때 터널을 지나간 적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지나가면서 이게 아빠가 한 터널이다 하면 지나갈 때마다 터널만 보면 애들이 아빠가 한 터널이라고 뭐 그런 얘기도 하고 뭐 그러면 좀 뿌듯한 그런 게 있죠. 그 지나가면 아, 내가 했던 것을 지나가는 거니까.